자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이제 지국 삼 클라, 부클라까지 싹 세팅해가지고 연못 거북이를 잡아봤는데 한번 이 회차 한번 측정 가보겠습니다.
아무것도 할 수 없지.
혈흥조도 삼십이 개, 수정구슬 이십일 개, 껍질 사십일 개, 그리고 물의 속성석이 아까
갈로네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네 개, 네 개에다가 구슬 조각 한 개, 심연의 정수 없습니다. 얘 삼천칠백만 원 나왔어, 삼천칠백만 원. 어차피 이제 다 상대가로 치기 때문에. 그 다음 상클라 노연의 육 점, 육 점, 아까 팔오억. 야, 여기가 정리하면은 화염거인보다 약하긴 더 약한 것 같아. 오히려 컷은 더 낮은데 문제는 이제 딜러 스펙이 졸라 좋아야 되고. 그렇죠. 삼천오백에서 사천만 원 생각하시면 된대요. 네, 유레이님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아까 요청대로 삼이오 가볼게요.
打铁铺来修理一下。
일단 스펙을 소개하자면 <laughs> 네, 본캐 <laughs> 야, 왜 이렇게 민망하지? 아, 컷! 컷! 오케이, 자, 스펙을 소개하겠습니다. 예, 본캐 마저 이백오에 황구 갑옷 끼고 있고요. 공명관, 아마 신발, 그 다음에 태왕 요대 청룡복 끼고 있습니다.
안녕하신가?
지국은 이제 사지국의 황제 갑옷이고요. 그러니까 얘는 이제 풀공명, 발석거는 이제 주태갑에 뭐 그냥 스카로 끼고 있고, 이제 얘는 참여 안 하고, 두 번째 클라가 제 이제 상제 클라인데 저거 항모 만들라고 잠깐 중국 여자가 되었거든요.
당신을 도와드립니다.
일단 마저 백칠십. 음, 개간지예요. 미실, 풀, 풀 태왕. 개간지입니다. 항모, 풀 태왕, 마저 백삼십오. 고조 유방, 태왕, 해왕 갑옷에 그냥 뭐 얘도 그냥 개노답이고, 이건 뭐 얘네들은 전투 참여 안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내 마지막 클라가 이제 반자사 클라. 이 아이. 얘는 이제 이거 황금 팔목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맛, 좀 스펙이 나쁘네요. 얘 나쁩니다. 그 다음 얘도 뭐 풀태왕 그냥 비오투구네 심지어. 얘, 얘도 비오투구고요. 태왕, 뭐 풀태왕. 얘 그냥 쌈노답이에요. 총체적 난국입니다. 여러분, 맞기 전에는 몰라요. 맞기 전에는 모릅니다. 야, 나 부클라 어디 있는지 잘 안 보이는데?
영 번 이 번 삼 번 일 번 영 일 번 영 일 번
네, 됩니다, 여러분. 됩니다. 잘 봐. 아유, 자꾸 왜 손이 이렇게 꼬이냐, 진짜. 야, 본진에 뭐 날라왔는데? 어, 진주도 안 걸렸어. 근데 일단 몰이가 안 되는데요? 제일 중요한 거?
모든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아니, 두 부대는 누가 못 잡아?
여기까지다. 여기까지다.
됐나? 이러면은 타저가 백구십오. 뒤질 것 같은데?
여기까지다.
<laughs> 야, 이거.
여기까지다.
이 미친, 미친 짓 아니야, 이거? <laughs> 잘 놀다 갑니다.
여기까지다.
잘 놀다 갑니다. 네, 신노님 안녕하세요. 여기, 리얼 여기까지인데요? 일단 위치가 이렇게 붙으면 당연히 잡지.
여기까지다. 여기까지다.
와, 내 부대 붙는다. 여러분, 마카오 마을에서 봐요. 정화를 풀었어. 네, 정화를 풀었어.
씨발, 항호 뭐해? 항호 말고 안 죽었어. 예, 항호 말고 안 죽었어요. 됐다. 사이드 붙었다. 되는 건가? 아, 여기 저항컷은 낮아요. 신상호도 한 방에 죽는 거 때문에 문제지. 되긴 되는데 무서워. 뭉쳐잡기 무서워. 보셨습니까? 정화 속도 보셨습니까? 아니, 다 살았어. 정화, 걸리자마자 정화 쓰면은 할만해. 어, 근데, 어, 이거 할만한데, 생각보다? 뭐야, 생각보다 별로 컷 안 높아. 사이드를 빨리 어떻게, 이게 제일 문제네. 이거, 이거, 사 샌드위치가 문제네. 거기는 무조건 퇴각해야겠네, 그냥 죽거나. 아, 잠깐만. 그러면 타저 세팅으로 아예 싹 바꿔야 돼. 타저 세팅으로 싹 바꾸고.
여기까지다. 영 번, 이 번, 영, 일 번, 삼 번, 일 번.
아, 정화 속도만 좀 빠르면 좋을 텐데. Oh my god! 어디서 사냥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.
지금 이제 나는 청령부 보이세요? 세 개? <laughs> 청령부 세 개, 청령부 세 개. 야, 청령부 세 개 졸라 웃기네, 진짜. <laughs> 야, 이거 봐. 개귀여워.
여기까지다.
야, 경험치 진짜 달달합니다. 터지지만 않으면.
여기까지다. 여기까지다.
여기는 이제 연마굴이라는 곳이에요, 연마굴. 야, 이 정도면 빠르지 않아요? 님들 이 정도면 빠른 거 아닌가요? 포항 옆에 어떤 언니 있어요. 아, 뭐야. 야, 야, 소음이 터지면 어떡해. 야, 뭐야, 왜 죽은 거야? 야, 님들 왜 죽은 거임, 이거? 아니, 아니, 나, 아니, 한 부대 정리 안 됐어? 한 부대가 완벽히 정리가 안 됐나 보네. 야, 그냥 이거 한 부대 정리할 때 좀 마나를 많이 써야겠다, 한 번에. 음, 첫 부대 정리할 때는 마나를 무조건 많이 쓰고. 아, 이 용가리 치킨 내가 여길 또 오다니. 예, 공, 여러분, 멋지게 공중분해되는 모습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산화라는 게 내가 뭔지 보여줄게. 사막기린 상클라. 증발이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. 야, 뭐야. 옥미 이거? <laughs> 야, 장난 아니야. <laughs> 야, 나, 나 움찔, 움찔했는데 다 터졌는데요?
You are still in my mind. The truth is so hard to find.